여기서 다운스윙 때 가속 주면서 그래서 힘을 팍! 그러면은 저 지금 숙여져 있죠?
네.
몸이 일어나는 느낌으로 멈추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힘을 내가 엄청 원래 주던 쓰여지던 힘에 또 다른 힘으로 그거를 방해해야 되니까 엄청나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그거를 오히려 더 숙이면서 숙이면서 해볼게요. 내려오면서 숙이면서 팡! 안 때리는 겁니다. 네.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얘 반드시 요렇게요. 네, 그 다음에 백스윙 왔으면 네, 그렇죠. 하실 수 있는 데까지 해주시고 다운스윙 하실 때 two 멈춰볼게요. 헤드. 네, 그렇죠. 이거 버릴게요. 그렇죠. 하셨어요. 네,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어쨌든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얘는 얘를 때리겠죠. 못 때리진 않아요. 아예 뭐 이렇게 막 힘이 막 엄청 막 많지 않은 이상. 네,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저희가 와서 네, two 버려볼게요. 헤드. 그렇죠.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손, 차, 손, 차, 손, 차. 그렇죠. 그러면은 전완근에 힘 들어가죠. 몸 중간에 조금이라도 힙 힌지가 펴지게 되면은 안 됩니다. 힘이 다 어깨로 들어가기 때문에 쓱 와서 그렇죠.
네.
조금 여기 이런 관절들도 힘을 좀 더 빼주시고 네, 자, 여기서 잡고 쓱 왔다가 쓱 왔다가 쓱 왔다가 왔다가 아니요, 오른손만 쓰시는 게 아니에요.
네.
그렇죠. 왼손이 이렇게 같이 나가야죠.
아, 아, 예.
그래야지 얘가 힘이 조금 더 실리죠. 먼저 손이 지나가고 빵! 손이 지나가고 빵! 그러면은 헤드가 버릴게요. 헤드. 그렇죠. 그러면은 저희 몸 일어나요?
살짝 일어났어요.
살짝 일어났나요? <laughs> 솔직하셔라. 버리세요. 좀 괜찮으세요? 백스윙을 하고 나서 다운스윙 하실 때 풀리거나 뒤로 빠지거나 당기거나 하면은 소리가 나긴 나거든요. 근데 얘가 찰칵 하면서 손에 오는 감이 좀 떨어져요. 그래서 백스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two.
어.
이게 착착 움직이면서 저희가 헤드를 잘 썼을 때 몸이 따라서 도는 느낌들이 이렇게 있어요. 그 길을 얘가 안내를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좀 무게가 있어요.
네.
네. 자, 손 조금만 더. 그렇죠. 얘를 더 멀리. 그렇죠. 그 다음에 자, 위쪽, 위쪽, 위쪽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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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손 조금만 더 멀리. 그렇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다운스윙 빵 던지시면 two. 네. 알아서 보내주죠. 슬 밀었다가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눌러주시고, 그렇죠. 이때 헤드가 너무 뒤쪽 아니고, 네, 얘가 많이 내려갔다는 뜻입니다. 요 정도, 그렇죠. 그 다음에 자, 위로 갈게요. 그렇죠, 그렇죠. 어허, 네, 그렇죠. 네, 그 다음에 자, 던져주십시오. Two 버리고, 그렇죠. 밀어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쭉 왔다가, 그렇죠. 그 다음에 손 조금만 더 멀리, 그렇죠, 그렇죠. 손 조금만 더 멀리, 그렇죠. 그러고 나서 다운스윙 딱 버릴게요. 헤드 쓱. 아! 그렇죠. 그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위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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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, 힘, 그렇죠. 네, 여기서 저희가 얘를 최대한 내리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손, 그렇죠. 그러면 꼬임이 생기고 다운스윙 딱 버릴게요. 헤드 네. 맞는 느낌은 스윙 스타트, 스 밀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살짝 눌렀다가, 그렇죠. 그 다음에 위쪽, 위쪽, 손 조금만 더 멀리, 그렇죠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저희가 다운스윙을 툭 딱 버려요. 헤드 스 그렇죠. 던졌을 때 얘가 하면서 저희의 몸의 길을 열어줬어요. 근데 지금은 저희가 얘를 이렇게 가지고 오는 느낌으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헤드는 뭔가 가려고 하는데 내가 더 센 힘으로 잡아당겨버리니까 나의 힘과 이 헤드 무게가 이런 것들이 빛을 발하지 못하는구나. 네. 스 밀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살짝 눌렀다가 그 다음에 위쪽, 위쪽, 좋아요, 좋아요. 그 다음에 다운스윙 투 버릴게요. 헤드 스. 맞는 느낌 어떠세요?
네, 이번엔 잘 좀.
네, 밀게요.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올라왔으면은 네, 왼손 세 손가락 좀 더 말아주시고 그 다음에 던져볼게요. 툭, 따, 헤드, 스, 버려요. 그렇죠. 저 아무것도 안 잡았어요.